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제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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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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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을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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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아멘.
날씨가 이번 주간에 막 3도, 4도, 5도 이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조심하시고 건강에 늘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오늘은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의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사람은 홀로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이웃과 함께 서로서로 도와가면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간관계를 맺기가 내 생각과 같지 않기 때문에 쉽지 않다는 겁니다. 하긴 뭐 부부지간에도 내 생각 같지 않고 형제지간에도 내 마음 같지가 않으니까 이 인간관계가 맺기가 참 힘든 거예요. 상대방이 내 입장을 몰라주고 일방적으로 오해를 하는 것처럼 속상한 일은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러한 일을 당해봤을 줄 믿습니다.
가슴을 열어서 그럴 때에 가슴을 열어서 내 진심과 내 마음을 보여주고 싶은데 보여줄 수 없으니 답답한 노릇입니다. 그런 적이 많이 있죠. 예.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모르고 내 생각대로 각자가 자기 생각대로 살려고 할 때에 하나님도 얼마나 마음이 답답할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하나님은 각자에게 어떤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데 그것도 모르고 자기 생각과 주관을 가지고 일방적으로 기도하다가 그 기도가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봐, 하나님은 살아계시지 않는가 봐 하면서 오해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봉독한 본문의 주인공은 나아만입니다. 그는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으로, 우리나라로 말하면 국방부 장관이라는 얘기예요. 군대 장관으로 아람 왕에게 절대적인 신음을 받고 있던 그가 나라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는 나라를 구한 자이었기에 그는 재물과 부와 명예와 권세 등 모든 것을 누리고 있었는데 그에게 당시에는 치명적인 불치병, 문둥병이라고 하죠. 요즘은 나병이라고 하는데 문둥병이 그에게 걸린 겁니다. 열왕기하 5장 1절에 보니까 아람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당시에는 나병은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사람들과 같이 섞여서 살 수 없던 때였습니다. 나아만은 이제 군대 장관의 자리도 내려놓고 성 밖으로 쫓겨날 신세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절망적인 그에게 한 줄기 희망의 소식이 들렸습니다. <clears throat> 예전에 이스라엘을 쳐들어갔을 때 그때 포로로 한 잡아온 계집종이 있었는데 그녀가 나아만 장군이 피 묻은 옷을 빨다가 그렇게 그 일을 하는 자니까 나아만 장군의 옷을 빨려고 보니까 피가 묻어 있는 걸 보고, 아, 이거는 무슨 병이다? 나병이다.
겉으로는 다 속에는 곪어 이렇게 썩어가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녀가 나아만 장군의 그 아내에게, 그 여주인에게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에 참 이런 이런 사람이 있는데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니까 그 여주인이 얼마나 그 나아만 장군의 아내가 기뻤겠어요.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쫓겨나면 가족과도 함께 살 수도 없는 그런 처지였는데, 그래서 나아만 장군이 오자마자 바로 얘기합니다. 열왕기하 5장 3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우리 나아만 장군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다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아멘.
얼마나 귀가 번쩍 뜨이고 눈이 번쩍 뜨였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나아만 장군은 즉시 왕에게 허락을 요청하고는 아람 왕의 친서를 가지고 많은 재물을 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로 가서 아람 왕의 친서를 보여줍니다. 그 편지를 받은 이스라엘 왕은, 야, 보세요. 이스라엘 왕이 그 아람 왕의 편지를 보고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그렇지. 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하나님도 아닌데 어떻게 고치라 하느냐? 아람 왕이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이라. 아, 이거는 분명히 내가 할 수 없는 일이니까 아람 왕이 나를 시비를 걸어서 다시 우리나라를 침공하려고 하는구나. 이렇게 하면서 옷을 찢으며 걱정을 하고 있는데, 이 소식을 들은 엘리사 선지자가 그를 자기에게로 보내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집 앞에, 그러니까 그 문둥병 나아만 장군이 엘리야의 집으로 갑니다. 그런데 그 집에 집 앞에 찾아왔는데 아람의 군대 장관을 문도 열어보지 않고 사람을 보내서, 그 엘리사가 왔으면 그래도 사람이 왔으면 예의 상의를 해도 왔냐고 인사라도 해야 되는데 문도 열어보지 않고 하나님의 종 엘리사는 다 보는 사람이야. 다. 그러니까 밖에 와 있는 걸 보고 그 한 종을 보내가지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라고 말을 합니다.
아멘.
이 말을 들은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했어요? 화가, 우리 말로 뿔따구가 났겠죠. 화가 나서 엘리사가 행한 짓이 괘씸하고 분하여 뒤돌아 가려 하는데 종들이 그를 설득합니다. 내 아버지여, 선지자가 당신에게 큰 일을 행하라 말하였더라면 행하지 아니하였으리까? 하물며 당신에게 이르기를 씻어 깨끗하게 하라 함이니까. 이 말을 들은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의 말대로 요단강에 가서 몸을 7번 담갔더니 어떻게 되었어요?
깨끗하게.
기적이 일어났어요.
아멘.
그 살이 어린아이 살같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이 기적을 그저 재미난 이야기로만 들으면 안 됩니다.
할렐루야.
지금까지 보면 참 재미있죠, 얘기가.
네.
예. 하나님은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한 하나님은 전능하심을 알게 하기 위해서 이 나아만 장군에게 문둥병을 고쳐준 겁니다.
아멘.
그런데 이 기적이 진행되는 동안에 나아만 장군은 오해를 하고 큰 실수를 할 뻔했어. 그죠? 자기가 승질난다고 자기를 알아주지 않는다고 한번 내다보지 않았다고 에이 뒤돌아갔으면 그는
혼자 큰일 나지.
그 문둥병이 낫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 실수와 오해를 우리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본문을 살펴보면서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도 교훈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첫 번째로 나아만은 무슨 오해와 무슨 잘못을 생각했느냐면 권력과 재물이면은 다 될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지.
그는 문둥병 고침받으러 이스라엘 땅에 오면서 왕의 친서와 그 아람 왕이 써준 친서가 뭐예요? 이렇게 했을 거예요. 아마 이스라엘 왕에게 이 사람은 우리나라에 내가 가장 아끼는 신하이고 이 사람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 가는 권력자인데 이스라엘 왕이여, 당신 나라에 선지자가 있다고 하니까 이 우리 왕을 좀, 우리 나아만 장군을 좀 고쳐가지고 잘 고쳐서 보내달라고 이렇게 이런 편지를 써서 보냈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지.
예.
그렇지.
열왕기하 5장 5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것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가 큰 돈이에요.
어마어마.
어마어마한 돈이에요. 왕의 친필 서신은 권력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다. 문둥병은 걸렸지만은 왕이 이런 친필을 써준 거 보면은 대단한 사람이다. 그리고 금과 은과 옷은 왜 가져왔죠?
잘 모르겠어.
이것은 단순한 답례품이나 치료비가 아니에요. 나아만은 이 정도는 바쳐야 엘리사가 자기 병을 고쳐줄 수 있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착각.
착각이죠. 사람들은 권력이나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이 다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여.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물질 만능 세계이기 때문에 돈만 있으면 다 된다는 거예요.
천만에.
권력을 갖고 있으면 어려운 문제도 해결되고 돈이면 안 되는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전무죄라는 말이 있는 것입니다. 나아만 장군은 사람의 방법이 하나님의 종에게도 통할 것이라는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에도 마찬가지로 내가 교회에서 이만큼 드리면 하나님도 인정해 주겠지. 내가 이 정도 봉사하고 이 정도 섬기면은 목사님도 인정해 주고 성도들이 다 나를 인정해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 들어왔으면 새 사람이 되어서 말씀 중심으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겨야 하는데, 몸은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데 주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사람의 생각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한국 교회가 힘이 없는 거예요. 힘을 잃어가는 거예요.
맞아요.
선생님이나 또한 이러한 정치인들이 교회에 오면은 이렇게 얘기한다고 해요. 보면은 자기네들 방식이 있잖아요. 아, 교회가 어떻게 보면 독재요. 목사님 맘대로 해놓은 것 같아요. <laughs> 야, 교회도 민주화가 돼야 돼. 그래 젊은 그 성도들이 많은 교회는 그래서 아주 말이 많아요.
많지.
그 다음에 또 사업을 하고 돈이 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저렇게 운영하면 안 되는데 사업을 운영하듯 이렇게 경영해야 한다고 주장도 합니다.
맞아.
그러다가 수많은 교회들이 갈등을 겪고 분열되고 심지어는 이단에 넘어가기도 해요.
아멘.
교회가 막 시끄럽고 막 하면 바로 거기에 이단이 침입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 불평 세력들과 힘을 합쳐가지고 이렇게 교회를 이단으로 빼앗기기도 합니다. 세상의 사고방식과 내 생각과 내 주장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대로 교회는 운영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교회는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몸이라고 그랬어. 이 교회의 주인은 나도 아니고 목회자도 아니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러면 그 하나님이 주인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교회가 운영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멘.
네.
아멘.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떤 교회는 목회자가 내가 개척을 했다고, 내가 수천 명 수만 명까지 이루었다고, 이거는 내 교회인 것처럼 자기 아들에게 교회를 물려주기도 하고, 그래서 교회가 세상에 많은 지탄거리를 받고, 또 어떤 분들은 또 내가 교회를 세웠다고, 이제 장로님들이 내가 이 교회를 세웠다고 해가지고 주인으로 하다 보면 또 이것은 또 교회가 큰 문제가 생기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는 내 생각과 내 주장을 버리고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세워나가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해요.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는 자기 생각이 말씀보다 더 옳다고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멘.
봐요. 엘리와 엘리사를 찾아왔던 나아만은 엘리사의 얼굴도 못 보고 그 말만 들었어요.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
스스로.
열왕기하 5장 10절에 보니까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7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아멘.
얼굴도 못 보고 요단강에 가서 7번 씻으라는 말에 나아만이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순종을 보기 위해서 나아만에게 요단강에 들어가서 7번 씻으라고 하는 것인데 열왕기하 5장 11절로부터 12절에 보면 나와요. 나아만이 노하여 물러가며 이르되, 뭐는? 내 생각에는. 요게 문제인 거야. 나아만이 내 생각에는 그가 내게로 나와서 서서 하나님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그의 손을 그 부위에 흔들어 나병을 고칠까 하였도다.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이스라엘 모든 강물보다 낫지 아니하냐. 내가 거기서 몸을 씻으면 깨끗하게 되지 아니하랴 하고 몸을 돌려 분노하여 떠나니.
아이고, 답답하네.
나아만의 내 생각에는 엘리사가 자기 몸에 손을 얹고 머리에 안수기도를 했어야 하고, 또 자기 생각에는 다메섹강 아바나와 바르발 강물이 이스라엘 강물보다 낫다는 것입니다. 요단강 가서 씻으라는 말은 요단강에 능력이 있다는 말이 아니에요. 아람나라 군대 장관, 그 힘 있는 군대 장관이 그 권력을 갖고도 엘리사의 말에 순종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려고 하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탕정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믿음 생활하면서 우리가 명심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뜻이 내 뜻이나 내 생각과 다를 때 이렇게 충돌될 때가 있어요. 아, 저건 아닌데. 이렇게 내 생각과 다를 때 내 뜻이 더 옳고 내 생각이 더 옳다고 생각될 때에 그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이사야 55장 8절로부터 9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이 말씀하는 겁니다. 이는 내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생각과 내 생각이 같을 수가 없어.
틀리지.
근데 같으면 그건 엄청 축복이에요. 근데 신앙생활 하다 보면 아유, 저거 아닌데 싶을 때가 있어요. 이럴 때 내 주장이 옳다고 생각되어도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 뜻보다 앞서면 안 되는 거예요.
순종.
내 생각을 내려놓고 순종하면 복을 받지만 불순종하면 그 길은 큰일 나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게네사렛 호숫가에서 그물을 씻는 베드로를 보시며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많은 이제 설교를 하는데 바닷가에서 저쪽에서 어부들이 막 그물을 씻는 거예요. 그물은 어젯밤에 이제 고기를 잡고 나서 다시 그물을 손질해야 또 그물을 던지잖아요.
예수께서 게네사렛 그 그물을 씻는 베드로를 보시면서 말씀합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이 말을 들은 베드로는 생각했어요. 아니, 말씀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것은 선생님이 잘 하시지만은 고기 잡는 것은 누가 전문가요? 내가 더 전문가인데. 갈릴리 호수는 베드로의 손바닥 안에 있어서 훤히 들여다보고 있는데 어디는 고기가 많고 어디는 고기가 없고 어디는 큰 고기가 있고 어디는 피레미가 있고 다 아는데, 아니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니 베드로의 상식과 경험으로는 맞지 않는 말씀이지만 그대로 순종해봤어요.
아멘.
누가복음 5장 5절부터 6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더라. 밤새 허탕치고 지친 베드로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다시 던졌더니 대박이 났습니다.
아이고 참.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잡혀 동무를 불러가지고 그 배에까지, 그 동무의 배에까지 잠길 정도로 많이 잡히는 기적이 일어난 겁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성숙한 성도는 나를 포기하고 내 생각과 내 방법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에 순종할 때에 생각하지도 못한 기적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내가 살아있으면 순종이 어렵고 내 체면이나 내 자존심이 살아있으면 순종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예.
아멘.
때로는 순종하려면 내 체면도 버리고 내 자존심도 버리고 그냥 따라가 보면 되는 거예요. 예.
아멘.
우리 주님을 보세요. 우리 주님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에 얼마나 뜨거운 기도를 드렸는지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며 아버지, 아버지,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옵소서.
아이고 참. 비 오듯이. 아멘.
그러나, 그러나, 그러나가 중요해요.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아멘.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눈물을 흘려가면서 울부짖고 기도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아멘.
이것이 능력입니다. 할 수 없는 것을 포기하고 아버지 뜻대로 하는 것.
아멘.
이것이 능력이고 이럴 때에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찾고 계시며 지금도 순종하는 자에게 기적을 베풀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아멘.
순종이 기적을 가져다주는 지름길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탕정 하늘소망교회 성도들은 모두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탕정 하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 나병으로 세상에서 저주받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나아만 장군은 연약한 계집종이 전해주는 말을 듣고 엘리사에게 나와 순종함으로 죽을 자가 살게 되었습니다.
아멘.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는 성도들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비해 놓으신 은혜의 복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나아만 장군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기적을 맛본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내 생각과 달라도, 내 뜻과 달라도, 내 주장과 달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우리가 순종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놀라운 기적을 맛볼 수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우리 탕정 하늘소망교회 성도들이 사시는 날 동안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예비하신 큰 복과 큰 은혜를 받고 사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